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기초 튼튼반 시작하겠습니다. 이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지난 시간부터 우리 십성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어, 명리학에서는 그 어떤 성질의 변화를 한 열 개로 나누어 가지고 이거를 열 개의 성질, 그래서 십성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명리학의 꽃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이 초보 명리를 배우는 초보자들한테는 이 십성론이라는 게 일종의 구세주 같았어요. 구세주. 그러니까 이제 이 현대 명리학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게 지금 뭐 한 천 년 정도 됐는데, 뭐 국법, 고법이 당나라 시대에 만들어진 당사주, 요게 이제 구백 년, 천 년경에 만들어진 그 연지를 기준으로 보는, 이제 거기서 뭐 삼재도 튀어나오고 그랬죠. 이제 고법 사주는 어떻게 보면 되게 쉬웠어요. 맞든지 말든지 되게 쉬웠어. 뭐 누군가는 맞고 누군가는 안 맞겠죠? 이 구조가 단순하면 장점이 뭐냐면요, 고장난 시계 같은 거예요. 시계가 고장나면 하루에 두 번은 반드시 정확히 맞아요. 뭐 안 맞으면 말고. 그러면 이제 구조가 복잡해졌다라는 거는 시계가 돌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제, 이제 일정하게 맞을 수도 있고 일정하게 안 맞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신법사주가 나오면서부터 신법사주와 고법사주의 가장 큰 차이는 사주의 기준점을 일간으로 했다. 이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예요. 일간을 기준으로 하면서 일간이 생하는 거, 일간이 극하는 거, 일간이 생을 받는 거, 일간이 극을 당하는 거, 이런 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열 개의 오행의 역할을 정했는데 이게 십성이고, 이 십성론이라는 게 명리학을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거의 구세주와 같다. 명리학 해석이 매우 쉬워졌기 때문에 그 십성을 모르고 만약에 사주를 푼다 그러면 뭐 갑목이 계수를 보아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거의 이거 시를 써야 되죠. 시를. 이거 뭐죠? 어, 이게 완전히 문과의 영역이죠. 이렇게 되면 사주 푸는 게, 아, 그래도 좀 이과적인 요소가 좀 있어요. 이게 이러니 이렇다 뭐 이래야 뭐 사주를 푸는데, 갑목이 계수를 봤어? 어, 큰 거목에 비가 오고 있구나. 뭐 잘 자랄 아이. 이게 이제, 이제 뭐죠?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자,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거를 좀 더 구체화시켜주는 그 사주의 역할, 각각의 글자가 무슨 임무 역할을 맡았는가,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거를 배우는 십성론을 배웁니다. 지난 시간에 비겁을 시작을 했고요. 지난 시간 강의가 비겁 일 편, 지금 이번 시간 강의는 비겁 이 편입니다.
자, 비겁 이 편에서 비겁을 정리할 거예요. 비겁은 비견과 겁재를 합친 말을 비겁이라고 합니다. 뭐 비견이다, 겁재다 이렇게 따로따로 구분하기 그럴 때 그냥 비겁, 남자다, 여자다 구분하기 좀 거시기 할 때는 그냥 사람, 뭐 이런 식으로 고양인지 개인지 구분하기 어려우면 그냥 애완동물 뭐 이렇게 표현을 하듯이 비견과 겁재를 합쳐서 비겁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비견과 겁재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성분을 공유를 하고 있어요. 습성을 팔십 퍼센트 정도를 공유하고 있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차이가 나고 있는데 뭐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라고 본다면은 비견이 순한 맛, 겁재가 매운맛 뭐 정도라고 하면 뭐 라면으로 치면은 뭐, 뭐 보통 맛, 순한 맛 라면과 뭐 매운맛 라면 뭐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비견과 겁재는 일간의 기준으로 해서 생하거나 극하거나 또는 생을 받거나 생을 당하거나 하는 형태가 아니라 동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간이 생을 받으면 비견겁재도 같이 생을 받고, 일간이 생을 하게 되면 비견겁재도 같이 생을 해야 되고, 일간이 통제를 받게 되면 비견겁재도 같이 통제를 받는 그런 형태, 동등 개념이라고 봅니다. 동등 개념. 그래서 사주의 비견겁재가 심리적으로 작동을 할 때는 동등 개념이 작동을 하게 돼요. 가령 각각의 사주의 십성은 심리적으로 작동을 할 때 가령 관성은 계급관념이나 주군의식으로 발현되고, 식신상관은 표현이나 뭐 드러냄, 베품 뭐 이런 거를 나타냅니다. 뭐 인성은 수용, 수용심리, 뭐 잘 받아들임 뭐 이런 거죠. 비견겁재는 동등심리 같은 개념입니다. 비견겁재는 동등심리. 이거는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라고 물어보면 좋게 작동할 때도 있고 나쁘게 작동할 때도 있습니다. 가령 어떤 사람의 사주에서 관성이 매우 강하게 작동을 하고 있다. 보통은 세 개 이상 되면 많다, 네 개 이상 되면 매우 많다, 다섯 개 이상 몰빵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뭐 한 개나 두 개는 적당 정도 수준 뭐 이렇게 보는데 어, 많다. 그러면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 되는구나 라고 본다면은 해당 의식이 사주 전체적으로 작동을 해서 이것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자주 드러납니다. 가령 이런 거죠. 배우자와 나를 대하는 관계. 비견겁재라는 의식은 동등, 평등, 가치라는 개념으로 보죠. 그러면 비견겁재가 많은 사람은 배우자, 남자면 여자, 여자면 남자를 어떤 관계로 보게 될까요? 동등 개념으로. 내가 설거지 했으니까 나 너도 설거지 해. 야, 내가 이백만 원 벌어왔는데 야, 너도 한 백오십 원 벌어와야 되지 않겠냐 뭐라든가. 야, 우리 부모님이 이거 해주셨으니까 너네 부모님도 좀 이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이죠. 야, 나는 누울 테니까 너가 내 입에다 뭐 좀 넣어줘. 이거는 생 받으려는 개념인데 그런 개념이 아니죠. 야, 내가 너 등 긁어줄 테니까 너도 나 등 좀 긁어줄래? 이런 개념이 동등 개념이죠.
그래서 비견겁재의 관념이 강한 사람, 특히 일지에 비견겁재가 있으면은 내 개인적으로 비견겁재의 관념이 강한 거고, 월지가 비견겁재면 내가 살아가는 사회가 그런 관념의 사회다라는 뜻이에요. 뭐 다 나긴 하지만, 음, 다 나의 관념이긴 하지만 그런 관념이죠. 그 일지에 비견겁재가 있는 일주들, 뭐 갑인일주, 을묘일주, 임자일주, 경신일주, 요런 무술일주, 무진일주, 요런 일주들 대부분 고란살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명리학 공부하다 보면 신살이라고 해서 이 좋거나 나쁜 거에 따라서 뭐 좀 좋아 보이면 신, 뭐 좀 나빠 보이면 살 이렇게 붙였는데, 이 신살이라는 거는 무슨 무슨 이펙트, 무슨 무슨 현상, 무슨 무슨 증후군으로 현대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고란살이라는 게 뭐냐면은 명리학에서 고란살은 그 무슨 살, 그러니까 무슨 무슨 어펙터, 무슨 무슨 이펙트, 무슨 무슨 증후군. 근데 좀 살이 붙었으니까 약간 부정적인 느낌의 형상을 말하는 건데, 고란살이 쉽게 말해서 결혼 못하고 혼자 산다, 짝이 없는 외기러기, 뭐 외로운 사람, 결혼해도 곧 이혼한다. 옛날 시대에는 결혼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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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인간사의 에, 절차로 봤어요. 그, 그 옛날 동화들을 보면 대부분 결혼하고 끝나요. 그 다음에 뭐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결혼하면 꼭 인생이 다 성공한 것처럼, 사실 인생은 그 다음부터 시작인데, 이제 결혼을 되게 중요한 인륜지 대사로 봤기 때문에 요즘하고는 개념이 많이 다르죠. 요즘에는 행복하게 사는 수단으로서 결혼이 이용된다라고 했으면, 옛날에는 행복하기 위한 절대 조건이나 삶에 태어난 목적 자체가 거의 결혼에 두고 있는 바가 강했어요. 이게 좀 요즘식으로 보자면 아니 우리가 그 결혼하려고 태어났나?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고란살이라는 말은 결혼 못할 놈이라는, 또는 결혼해도 금방 헤어질 놈이라는 되게 안 좋은 용어인데, 이, 이 고란살 얘기하다 좀 길었는데, 고란살 가진 일주들이 대부분 일주 간여지동이라고 해가지고 일지에 비견겁재를 깔고 있는, 아까 말한 뭐 갑인일주, 을묘일주, 임자일주, 경신일주, 신유일주 이런 형태들의 일주들, 뭐 다는 아닌데 대부분 고란살이라는 말이 붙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배우자를 동등하게 보기 때문에 외롭다라는 약간 요즘 생각으로는 약간 역설적이고도 이상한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요즘에는 배우자를 동등한 개념으로 보죠. 이 동등한 개념으로 배우자를 보는 관념이 인류 역사상 최근 이삼십 년 내에 생긴 관념이에요. 특히 한국은. 뭐 지금도 인도네시아나 필리핀 같은 약간 좀, 좀 후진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옛날 방식들이 고수가 돼 있겠지만, 인류 역사를 뭐 한 십 년, 십만 년 정도로 본다 그러면 뭐 모르죠. 원시인까지 치면 백만 년? 뭐 한 십만 년 정도의 인류 역사에서 남녀를 동등 개념으로 본 게 얼마 안 돼요.
뭐 최근 백 년? 뭐 우리나라로 치면 최근 삼사십 년? 뭐 아직도 동등하게 보지 않는 사람들도 있죠. 뭐 제가 어릴 적에 삼사십 년 전에는 흔하게 유행하던 말이 여자와 북어는 삼 일에 한 번씩 패야 말을 듣는다. 뭐 심하게는 조선놈은 때려야 말을 듣는다. 그게 이제 일본인들이 한국인을 비하하려고 만든, 길들이려고 하는 사이코패스 하려고 저기 뭐죠? 가스라이팅 하려고 만든 말들이죠. 남자가 여자를 가스라이팅 하려고 상대를 내사시키는 용어, 상대의 자존감을 팍팍 끌어먹게끔 만드는 여자. 여자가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여자가 바깥 일을 하면 집안이 망한다. 뭐 여자와 북어는 삼 일에 한 번씩 패야 된다. 이제 이런 말들이 상징하는 말들이 뭐냐 하면 동등한 개념으로 안 봤다는 뜻이에요. 동등한 개념이 아니라 내가 돌봐주어야 할 대상이거나 나를 섬겨야 할 대상, 여자는 나를 섬겨야지 나는 하늘이야. 마치 이런 심한 남존여비적 사상에 입각을 하고 있는데 비견겁재의 사상과 논리는 동등하다거든요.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싸고 같이 공유하고 니께 내 거고 내게 니 거고, 이게 비견겁재의 심리적 내용이고, 비견겁재가 많으면 삶을 살면서 그런 경험들을 좀 더 많이 하게 되고 삶에서 벌어지는 현상들을 주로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는데, 남자 여자가 옛날에는 겸상도 안 했죠. 무슨 여자 같은 한밥 너 부엌에 가서 뭐, 뭐 이런 식이었다면 말도 안 됐지 사실 옛날 시절이 참. 그래서 일지의 비견겁재를 가지고 있으면 남녀, 요즘으로 치면 남녀 평등 개념인데 옛날에는 말도 안 되는 개념이었어요. 혼자 살 놈이었어요. 이거를 갖다가 애둘러 둘러서 고집이 세서 같이 못 산다 라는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 그러면은 일지의 비견겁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결혼하면은 배우자와 어떤 관계를 가져야 돼요? 동등한 관계를 가져야 돼요. 근데 옛날 시대에 동등한 관계라는 거는 있을 수 없어요. 헤어지는 거죠. 옛날 시대에 어떻게 남자가 여자랑 동등하고 여자가 남자랑 동등하고 뭐 이런 개념이죠. 배우자는 내 하등 뭐 이런. 여자 입장에서 배우자는 섬겨야 할 대상이고 남자 입장에서 배우자는 재로 봤어요. 내가 다루어야 할 대상인 거예요. 강아지, 자동차, 소, 말, 노예, 논, 밭, 농기구, 부인. 그 전쟁, 야만이 판치는 전쟁이 벌어지면 여자를 전리품으로 보죠. 인격으로 보지 않죠. 이 전리품이 뭐예요? 내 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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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 옛날에는 술과 계집을 내오거라 뭐 이랬죠. 아니, 그럼 뭘로 본 거야 지금? 술하고 계집, 여, 사람하고 물건을 <laughs> 동격으로 본 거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요즘 현대 시대에 우리가 명리를 배운다면 그런 이 조선시대 방식으로 배우지 말고 일주 간여지동을 가지고 있다. 일지의 배우자궁에 비겁이 많다라는 거는 배우자를 동등 개념으로 본다. 옛날 시대가 잘못된 거다. <laughs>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게. 그러면 일주가 비견겁재인 사람은 결혼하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이왕이면은 나와 한 몸처럼 움직여줄 수 있는 사람, 나를 지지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과 결혼하면 유리하다 정도로 조언해줄 수 있겠죠. 뭐 그러니까 간여지동 일주 보고 넌 고란살이니까 결혼하면 헤어져 이런 소리를 하지 말고, 그거는 우리가 원리를 몰라서 하는 얘기고, 어떤 식으로 얘기해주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이왕이면 너를 이해해주고 너가 없을 때 너 대신 일해주거나 너가 하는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네, 뭐 이런 거면 좋겠죠. 서로 위아래 오행이 같다는 것은 아래가 위랑 같이 통하는, 그러니까 부인이나 배우자하고 통하면 좋겠죠. 뭐 직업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공무원인데 배우자도 공무원, 내가 학, 내가 선생인데 배우자도 선생, 내가 여행사 직원인 좀 특이한 직업을 집에 잘 못 들어오는 특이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데 배우자도 여행사에서 만난 배우자거나 여행하다 만난 배우자거나 여행사의 생리를 잘 아는, 그래서 내가 며칠 집을 비우더라도 아유 나가서 힘들게 일하고 있겠구나. 혹시 배우자가 아파서 집에 누워있으면 내가 대신 가서 그 일 해줄게. 내가 붕어빵 장사하는데 가끔 배우자랑, 여러분 그 붕어빵 장사할 때 부부가 함께 붕어빵 굽고 있는 참 흐뭇한 광경들 보시죠. 뭐 그런 데 가면 하나라도 더 사고 싶어주는데 참 어떻게 부부가 함께 붕어빵을, 금슬도 좋으셔. 어, 보통은 남편이 붕어빵 하겠다면 뭐 사내만에 하는 경우가 많이 나올 텐데. <laughs> 예, 그렇죠? 당신 가서 쉬어, 내가 좀 구워줄게. 이게 뭐야? 한 몸처럼 움직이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을 배우자로 만나면 유리하겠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런 여건이 맞춰지는 결혼을 하면은 이게 오래 가는 거고, 그러한 여건이 안 맞춰지는 결혼을 하게 되면 이게 불화 분쟁이 생길 수 있다. 내 자리에 나 같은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내가 섬겨야 되거나 내가 뭐 찡얼대는 사람 맨날 달래야 되거나 맨날 집에 있는 사람 나 심심해 너 왜 주말에 오기만 하면 잠만 자는 거, 나 내가, 내가 일주일에 오십 몇 시간을 일하고 왔는데 미안해 주말에는 너하고 놀아주고 이러면 이제 갈등이 생기게 되는 요소다. 그런 형태. 그래서 서로를 이해하는, 내가 없, 내 일을 대신해 줄 수도 있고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는 사람을 배우자로 맞으면 좋다. 이게 일지가 비견겁재면 고란살이다, 외롭다, 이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일지가 비견겁재면은요 안 외로워요. 비견겁재 많으면 혼자 놀기에 달인들이에요. 아니 그리고 웬만해서 혼자 안 놀게 돼요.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 나 제발 싫어 저리 꺼져 해도 사람들이 웬만하면 모여요. 내 주변에. 기본적으로 관계를 배우러 온 사람들인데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비견겁재에 대해서 어 이제 심화 과정으로 지난 시간에 맛보기 했으면 이번 시간에 좀 더 집중적으로 들어가 보죠. 비견겁재에 대해서 지난 시간 후반부에 제가 강조했던 게 모든 십성에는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볼 때 좋은 사주, 나쁜 사주를 가리는 게 아니라 이 사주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라는 건가, 나한테 어떤 미션이 주어져 있는가, 지구라는 학교에서 체험학교에서 무엇을 배우라는 것인가, 특정 기운이 많으면은 무슨 과정이 집중돼 있는가. 그래서 비견겁재가 많은 사주 또는 비견겁재가 하나라도 있으면, 사실 하나는 무조건 있죠.
일간이 비견이니까. 자, 비견겁재가 뭐 한 여러 개 있다. 그러면은 무엇을 배우라는 것인가? 사람 관계를 배우는 미션이다. 제가 여기다 조금 더 추가했어요. 지난주 교재에서. 공유, 함께 미션이다. 물론 경쟁 미션도 들어있어요. 경쟁, 함께, 경쟁도 하고 함께도 하고, 사실 경쟁을 해봐야 함께 할 수 있고 함께 해봐야 경쟁도 할 수 있고. 자, 공유, 함께 미션이에요. 공유, 함께 미션. 자, 공유라는 말은 자전거도 같이 공유하고 자동차도 같이 공유하고 장사도 같이 공유하고 좋은 목도 같이 공유하고 감투도 같이 공유하고 뭐 이런 형태들이, 내가 좋아하는 일 함께 공유하면 술자리에 함께 불러서 야, 우리 오늘 좋은 일이 있어서 한턱 쏘는데 야, 같이 모여서 같이 먹자도 되는 거고, 먹다가 야, 우리 나이트클럽 같이 갈까 뭐 이런 것도 공유하는 거고, 뭐, 어, 뭐, 뭐 그런 거. 자, 학습 목표, 경쟁 논리를 배우고 협력하기, 함께 세력 만들기. 세력, 여러 사람이 모이 뭉치면 세력이 되죠. 뭉치면. 비겁들과의 재관 인식 공유를 통한 파이 불리기. 파이 불리기가 뭐냐면은 짜장면 한 그릇을 셋이 나눠 먹으면은 배고파요가 아니라 셋이 모였으니까 돈을 각출해가지고 쟁반짜장을 시켜 먹자, 라지 사이즈 피자를 먹자. 식당 중에 혼자서 못 먹는 메뉴들 있어요. 제가 이제 맛집 방송을, 맛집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제가 하루에 한 끼만 먹다 보니까 종종 늘 배고파. 그래가지고 대리만족으로 맛집 유튜브를 보거든요. 그 보면은 야, 저기 가면 정말 맛있겠다. 근데 뭐 횟집 같은데, 에, 근데 문제는 사 인 기준 뭐 십이만 원, 뭐 사 인 기준 팔만 원 하는 회 세트가 있어. 일 인분은 안 파나요? 죄송한데 일 인분은 안 팔아요? 그러면 저 십이만 원짜리 스페셜 회 세트 먹으려면은 네 명이 가야 돼. 최소 세 명이 가야 돼. 그거는 뭉쳐서 가는 거야. 그게 파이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중국집 가면은 짜장면밖에 못 먹지만 둘이 가면은 짜장 짬뽕에 탕수육까지 시켜가지고 골고루 먹을 수 있어요. 이런 형태들이 그게 파이 키우기예요. 그러면 관을 나눠 먹는다, 재를 나눠 먹는다가 아니라 함께 모여 관을 키운다, 함께 모여 재물을 키운다, 함께 모여 인성을 키운다. 자, 함께 모여 인성을 키우는 게 뭘까요? 인성을 정보, 데이터, 학문, 지식, 문화라고 치면은 함께 모여서 이게 뭐야? 집단지성, 집단지식, 요즘에 한참 유행하고 있는 챗봇, 인공지능, 인공지능이 뭐예요? 수많은 석학들과 수많은 인터넷의 데이터와 인류 역사의 모든 정보와 문헌과 자료를 모아가지고 몽땅 슈퍼컴퓨터에 집어넣어서 모든 지식을 하나로 모아놨더니 그게 뭐야? 인류의 모든 지식 정보를 모았어. 그게 지식 공유. 나는 수학을 알고 있고 쟤는 영어를 알고 있어. 그러면 야, 같이 뭉쳐서 시험 보자. 수학은 네가 공부해서 나 가르쳐줘. 영어는 내가 공부해서 너 가르쳐줄게. 지식 정보의 파이 키우기죠. 자, 근데 사람들이 옹졸하면, 소갈머리가 요 정도밖에 안 되면, 옹졸하면 나누면 반으로 갈라지는 줄 알아.
나누면 내 몫이 없어지는 줄 알아. 근데 명리계에서 그것만 가르쳐. 나누면 내 몫이 없다. 관성을 나누면 자리를 뺏기고, 인성을 나누면 사랑을 뺏기고, 뭐 재성을 나누면 돈을 뺏기고, 뭐 식상을 나누면 일자리를 뺏기고, 자꾸 이렇게만 가르쳐. 자, 그런 현상도 나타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현상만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 결국은 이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는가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거는 내 마음그릇을 키워야 되고 내 인식의 폭을 좀 높이자고요. 인성을 공유해서 집단지성을 만들어낸다. 예를 들어서 어떤 연구소에 한 삼십 명 정도의 연구원들이 있어. 근데 그들이 만약에 내가 알고 있는 건 나만 알고 있어야지 쟤네들은 몰라야 돼. 그러면 그 연구소가 제대로 돌아가요? 안 돌아가. 내가 알고 있는 거 공유해야 되고 너가 연구한 거 공유해야 돼서 무슨 뭐, 뭐 식물 개발 연구원이 있어. 그래서 이쪽은 뭐 지질학자, 토양학자들이고 이 사람들은 유전학자들이고 이 사람들은 이거 마케팅하는 사람들이고 뭐 요 사람들은 뭐 컬러 테라피로 예쁘게 포장하는 사람들이야. 걔네들이 함께 정보를 공유를 해야 돼. 그래야지 그 괜찮은 상품성 있는 뭐 유전공학으로 해서 뭐 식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나 혼자 알고 있을 거야. 그런 게 안 되죠. 그래서 회사에서는 시스템을 잘 갖춘 회사에서는 어떻게 일을 해요? 각자 내가 일한 것들을 그날 저녁에 퇴근하기 전에 회사 공유 서버에다가 내가 일한 정보를 다 같이 올려야 돼. 그래서 그 정보 접근 레벨에 따라서 그 연구원들이 연구한 거를 갖다가 일정 수준 정도의 레벨이 되는 사람들은 그걸 공유해. 그리고 이제 특정한 사람이 저 이쪽 부서에서 일한 거 우리 좀 공유하게 해주세요. 우리 지금 연구할 때 필요해요. 그러면은 그쪽 사람들하고 함께 공유해서 함께 회의를 하든가 그 사람들의 연구 결과를 내가 공유해. 자, 대한, 이 인류 지식이 발달하게 된 게 요즘에도 수많은 논문들이 나와요. 박사, 석사 이런 사람들이 수많은 연구소에서 논문들을 써내. 그 논문들을 공유를 해요. 공유를 해. 뭐 그 연구 저널이라든가 과학 저널 같은 데서. 그래서 나는 요, 요만큼 연구를 했는데 사실 이만큼만 가지면 안 되고 사실 이만큼의 연구가 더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다 이만큼씩 다 연구를 했어. 그거를 다 취합해가지고 내 이만큼 연구를 한 걸 접붙이면 돼. 내가 만약에 레이더 기술을 만들었어. 쟤네들은 로켓 기술을 만들었어. 쟤네는 폭탄 기술을 만들었어. 그게 합쳐지면 레이더 유도 미사일이 돼. 자, 이런 형태의 비겁이 모여서 인성을 공유하게 되면 집단지성, 인성 공유, 문화 보급 확산, 인류 문화의 확산 같은 게 되는 거지. 내가 받을 사랑을 저놈이 뺏어갔어요. 우리 이런 생각을 앞으로 하지 말자고요. 명리 공부할 때. 에, 자, 그런 거예요. 이게 공유의 개념이에요. 합쳐서 파이를 키우다. 한 명이서는 짜장면 한 그릇밖에 못 먹지만 세 명이서 돈을 합치면은 한 판 세트 메뉴를 먹을 수가 있다. 다채롭게. 이런 형태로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 십성관계에 대해서 좀 써보도록 하죠. 자, 비견과 겁재는 거의 비슷하니까 제가 공통적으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십성관계 특징. 비견과 겁재는 일간과 생극의 작용이 같은 레벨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 빨간색으로 칠했죠. 사주의 오행과 십성 공유한다. 공유한다. 니께 내꺼 내께 니꺼. 함께 키우자. 자, 지지의 비겁은 참고로 지지의 비겁은 일간의 근으로 봅니다. 그래서 비견겁재가 천간에 있으면 나와 동등한 개념에서 함께 움직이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고, 지지의 비견겁재에 있으면 나를 지지하고 추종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간에 비견겁재가 한 개 있고 지지의 비견겁재가 여러 개 있으면은 여러 사람들로부터 내가 지원받는다, 추종받는다, 내 기반 세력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고, 천간에 비견겁재가 두 개나 세 개 있으면은 동등한 개념에 같이 재물을 경영하거나 같이 인성을 공유하거나 같이 권력을 공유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천간에 비겁 하나 올라가 있으면 원탑, 비견겁재가 두 개 올라와 있으면 투탑, 천간에 비견겁재 세 개 올라와 있으면 쓰리탑, 쓰리탑 같은 거예요. 그 명리계에서 되게 유명하신 설하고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천팔백 년대 후반에서 천구백 년대 중반까지 활동하신 중국의 그 명리가시고, 어, 현대 명리학, 근대 명리학을 집대성하신 뭐, 뭐 자평진전 평주 뭐 이런 거를 쓰신 그 지금 우리가 사실 배우는 명리학의 상당 부분은 설하고 선생님 같은 근대 명리학의 현대 명리학, 그죠? 십구 세기에서 이십 세기에 활동하신 이분들의 공헌이 큰데, 이 설하고 선생님의 사주가 그분이 병화일주신데 천간에 쓰리병이 떠 있어요. 병화일주인데 병병병 세 개가 있어. 병병병 세 개가. 그러면 이게 원탑, 투탑, 쓰리탑이란 뜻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나 같은 사람들이 확산된다라는 의미고, 내가 만약에 유명해지잖아요. 그럼 혼자 유명 안 해지고요, 나같이 유명한 사람은 여러 명 있다는 뜻이에요. 실제 그래서 그 설하고 선생님은 자기가 명리가기 때문에 자기가 죽기 전에 자기 책에다 자기 사주에 대한 해석을 많이 하실 때, 그 설하고 선생님은 생전에 자기가 쓴 자기 사주의 해석에서 본인과 자신의 형제 관계에 대해서 쓰셨어요. 근데 실제 설하고 선생님 돌아가시고 나서 사후에 그의 제자들이 설하고 선생님의, 저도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 어떻게 판단하냐면은, 사후에 설하고 선생님 이후에 설하고 위천리 또 한 분 더 계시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설하고 위천리 한 분 더 계세요. 이 세 분이 근대 현대 명리학의 삼 대 거봉이에요. 삼 대 거봉. 재밌죠? 그분은 자기가 죽은 다음에 비슷한 시대를 살아간 명리학의 비슷한 업적을 남긴 세 명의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 그 당시에는 잘 몰랐어. 그 당시엔 경쟁자였겠지. 아유, 내가 쟤보다 더 잘해야지 그랬겠지. 뭐 우리가 가끔 칠십 년대 여배우 삼 대 트로이카, 뭐 정윤이 누구누구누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천간에 나 같은 비슷한 사람들이 셋이 있으면은 여럿이서 함께 공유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공유라는 개념으로 보세요. 지지하고 천간의 비겁은 비슷하지만 조금 달라요. 뭐 지지에 비겁이 많고 나 혼자 떠 있으면 동격들이 아니에요. 그 비겁들은. 근데 밑에 있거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지원해주는 사람들인 거고, 천간